그 당시에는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다가 급 똥줄이 탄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특허왕 이재혁 변리사입니다. 제가 그동안의 영상에서는 특허, 상표, 디자인 등에 대한 이슈나 제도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제 얘기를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바로 제가 고시인 듯 고시 같은 고시 아닌 변리사 시험에 합격을 한 얘기입니다. 제가 수험 생활을 어떻게 했고 또 어떻게 한 번에 합격을 할 수 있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어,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비록 제 얘기는 변리사라는 시험에 합격을 할 수 있었던 방법들에 대한 얘기긴 하지만 공무원 시험이나 또 각종 고시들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저의 수험 비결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수험 생활을 시작한 거는 이천십이 년 초인데요. 제가 시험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 특별하지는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제가 변리사랑 또 약 쪽에 관심이 많아서 약전, 피트라고 하죠. 이 두 가지를 놓고 제가 고민을 했었는데 변리사가 돈을 엄청 많이 번다길래 하, 변리사를 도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변리사 시험은 총 두 번의 시험을 봅니다. 일 차 그리고 이 차 시험. 일 차는 객관식 시험이고요. 이 차는 서술형 시험입니다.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당시에는 일 차 시험을 이월쯤에 삼천 명이 응시를 해서 그 중에 육백 명을 뽑고요. 이 차는 칠월쯤에 시작을 해서 일 차를 붙은 천이백 명이 시험을 보고 그 중에서 이백 명만이 합격을 합니다. 일 차에서 육백 명이 보는데 왜 이 차에서 천이백 명이 보냐? 왜냐면 그 해에 일 차 시험을 붙은 육백 명과 그 전해에 일 차 시험을 붙은 육백 명이 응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총 천이백 명이 이 차 시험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차 시험을 합격하면 최종 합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집합교육과 실무수습을 거쳐서 정식 변리사가 됩니다. 경쟁률을 계산해보면 일 차가 한 오 대 일 정도 되고 이 차 시험은 육 대 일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일 차도 붙고 이 차도 붙으려면 대략 삼십 대 일 정도가 되겠네요. 확률 계산이 맞나? 아무튼 저는 이천십이 년 초에 변리사 시험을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주변에 저보다 빨리 시험을 붙으신 분들한테 찾아가서 이것저것 조언도 듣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책을 사고 또 인강을 신청을 해가지고 일 차 시험을 바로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일 차 시험은 민법, 특허법, 상표법, 디자인보호법, 그리고 자연과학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단 민법부터 공부를 시작했죠. 그 당시에 민법 책이 거의 이천 페이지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아마 판례 같은 것들이 계속 늘어가지고 더 많을 거예요, 페이지가. 기본 강의만 해도 백 몇십 강 정도 됩니다. 제가 그때 공부했던 책을 아직도 갖고 있는데 아, 바로 이 책입니다. 두께가 어마어마하죠. 정확하게는 천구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아무튼 이런 민법부터 제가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저는 기본 강의를 포함해서 일 차 시험의 모든 강의들은 다 인강으로 들었습니다. 제 주변만 해도 인강은 절대 집중이 안 돼가지고 못 듣는다, 자꾸 딴짓을 한다, 이런 분들도 많았는데 뭐 다행스럽게도 저는 인강이 잘 맞았고, 또 저는 일 차 공부는 대전에 있는 부모님 집에서 했기 때문에 어차피 학원을 갈 수가 없어서 인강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인강이 저한테는 잘 맞았으니까 학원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아끼면서 그 시간에 복습도 할 수 있었고 좋았죠. 그래서 그 천구백 몇 페이지짜리 민법 책을 적어도 한 대여섯 번 정도는 읽어봤고, 거기다 또 추가로 객관식 문제집도 한번 풀고 또 풀고 검토를 하고 하면서 한 세네 번 이상은 읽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민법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특허법, 상표법, 디자인보호법 이런 법 과목들을 위주로 공부를 해오다가 제가 한 시월 정도까지는 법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자연과학은 완전히 손을 놓고 있다가, 그 당시에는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다가 급 똥줄이 탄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실 제가 한 유월부터는 공부를 하면서 시간이 조금 남을 것 같아서 과외도 조금 병행을 했었습니다. 공부도 또 밤에는 별로 안 하다가 제가 변리사 학원의 자유 게시판을 보게 된 거죠. 그 게시판에서 어떤 글을 보게 됐냐면, 어떤 사람이 저보다 좀 더 늦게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도 자기는 지금 법 과목들 다 끝내고 자연과학을 공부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진도를 인증을 하는 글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글을 보고 순간 엄청나게 충격을 먹었어요. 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자연과학 급한 것 같은데 나는 지금 왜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래도 되나? 순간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면서 제 자신이 똥줄이 타기 시작합니다. 사실 자연과학은 그 범위가 엄청나게 넓은 거에 비해서 배점은 상당히 적습니다. 그래서 고득점을 노리는 과목이 아니라 꽈락이 안 나게 방어만 잘 하면 되는 과목이고, 사실은 다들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 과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글을 보고 저는 똥줄이 막 타기 시작해서 그 다음부터 자연과학 책을 막 다 사들이고 인강을 막 신청을 해가지고 낮에는 법 과목을 공부를 계속하고 복습을 하면서, 그러다가 밤이 되면은 자연과학 공부를 또 밤늦게까지 하게 되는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는 내가 하루에 몇 시간만 공부를 하면 되겠다라는 시간지향적인 공부 방법을 택해왔다면, 제가 그 충격을 받은 이후에는 진도지향적인 공부, 즉 내가 목표하는 공부양을 다 채우지를 못하면은 내가 몇 시간을 앉아 있어도 중요하지가 않다, 그런 생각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제가 한 하루에 거의 열 시간, 열두 시간씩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전에는 제가 법 과목 공부만 하니까 그냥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만 했던 거죠. 근데 자연과학이 포함이 되니까, 추가가 되니까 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는 시간이 더 필요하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그런 식으로 자연과학도 추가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도 사실 스스로 공부를 잘 하고 있는 건지 감이 잘 안 와가지고 여전히 좀 불안한 게 남아 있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대전에서 혼자 공부를 하고 있다고 했었잖아요. 저는 계속 공부를 혼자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비교할 대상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변리사 학원에서 치르는 모의고사를 응시하러 서울로 올라가게 됩니다. 변리사 학원은 사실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변리사 학원에서 치러지는 모의고사를 보면은 거기에 성적이 실제 변리사 시험 성적하고 상당히 유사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인가 일월쯤인가 한번 그 모의고사를 응시하러 서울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모의고사에서 공동 이 등이라는 쾌거를 달성을 하게 됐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부담감을 줄이고 계속 페이스를 유지를 하면서 일 차 시험을 보고 안정적인 점수로 일 차 시험을 합격을 하게 됩니다. 결국 고시 공부라는 거는 내가 얼마나 조급하고 절박함을 느끼면서 공부에 투자를 할 수 있느냐, 그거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고시 공부라는 것이 커트라인만 넘으면은 다 합격을 시켜주는 시험도 아니고 결국에는 다른 경쟁자들을 제쳐야 내가 합격을 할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냥 남들과 똑같이 시간 때우기 식으로 공부를 하면은 당연히 스스로의 지식 수준 또는 공부 수준에 만족을 할 때까지 계속 공부를 하는 사람보다 뒤처질 수밖에 없겠죠. 아, 그리고 제가 일 차 공부할 때 했던 스터디 아닌 스터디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스터디면 스터디지 스터디 아닌 스터디는 뭐냐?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공부는 대전에서 공부를 했다고 했죠. 대전에 있는 지역 도서관을 이용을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도서관 문에 포스트잇이 하나 붙여져 있더라고요. 그 내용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즉 공시생분들이 스터디를 모집한다는 쪽지였습니다. 물론 저는 공무원 시험, 공시를 준비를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뭐 실질적인 공부 스터디를 그분들하고 같이 한 건 아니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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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에 출석을 하는 거를 체크를 해주는 그런 출첵 스터디를 같이 했다는 거죠. 사실 일 차 공부는 제가 대전에서 혼자 하다 보니까 특히 변리사 시험 공부는 대부분 다 서울에서 하지 지방에서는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외로운 것도 조금 있고 했었는데 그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랑 엄청 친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밥도 같이 먹고 산책도 같이 다니고 또 가끔은 회식도 같이 하고 그러면서 조금 외로운 것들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엔 정말 많이 친했는데 사실은 지금은 연락을 안 한 지가 좀 됐네요. 이참에 오랜만에 한번 연락해봐야겠다.
자, 지금까지 저의 일 차 시험 수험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일 차 시험 얘기가 좀 길어져가지고 이 차 시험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변리사 시험 이 차 시험 준비는 어떻게 했고 또 어떻게 한 번에 합격을 할 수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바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